값비싼 향유보다 더 낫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세대에게도 어떤 이름으로 불려지는지를 내 자신이 한번 점검해 봐야 되고, 먼 훗날 우리 후손과 후대 사람들이 나를 어떤 이름으로 기억할 것인가, 그건 우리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랬어요. 그죠? 바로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후대 사람들이 기억하는 그 이름이 달라지겠죠. 아름다운 이름, 기억하고 싶은 이름, 믿음의 선배로서 아, 그분을 모델 삼아 내가 달려가고 싶다. 당장 각 가정에서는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되고, 그죠? 교회 공동체에서도 믿음의 후배들에게 그런 칭함을 들을 수 있어야 되겠죠.